아, 네, 대한민국 산업화 민주화 요람, 대한민국 지중해 도시, 문화의 도시, 체육관광의 도시, 마산합포 최형두입니다. 자, 우리 오늘 그 참 문화부가 문화체육관광부가 내놓은 업무 현황이라든가 보면은 굉장히 어, 좋습니다. 참 우리 문화국가, 문화대국 만들어서 관광대국 만들고 또 체육대국 좋은데 실제로 우리 장관님과 문화부가 과연 그렇게 소신 있게 정책을 추진할 수 있느냐에 대한 의구심이 참 많습니다. 바로 낙하산 문제입니다. 낙하산 문제. 지금부터 제가 중요한 사례를 몇 가지 들겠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취임 전부터 낙하산 인사는 적폐라고 하면서 캠코더 낙하산 문제에 대한 건전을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국민의힘이 정부 산하기관 임원 이천칠백이십칠 명을 전수조사한 결과 십칠 점 일 퍼센트인 사백육십육 명이 문재인 대통령 또는 여권과 직간접적으로 연관된 친여 코드 인사로 의심되고 있습니다. 그중 백팔 명은 현직 기관장입니다. 자, 문체부 산하에 보면은 외국인 전용 카지노 세븐럭이 있죠. 세븐럭을 운영하는 그랜드 korea 레저 지케이엘입니다. 이는 대통령 취임 이후 일 년 후인 이천십팔 년 임찬규 감사와 유태일 사장이 차례로 취임하더니 상임이사, 비상임이사 자리까지 모두 코드 인사로 채워서 결국 칠십 퍼센트 가까운 육십육 점 칠 퍼센트가 참여정부, 문정부 낙하산 인사로 채워졌습니다. 장관님 아실지 모르겠지만 유태일 사장은 노무현 대통령 비서실 치안비서관, 이천십구 년 대선 당시 퇴직경찰 오백오십삼 명과 함께 문 대통령 공개 지지, 민주당 중앙선대위 민생치안확립특별위원장 역임했습니다. 임찬규 감사는 노무현 정부 청와대 행정관, 노무현 재단 기획위원, 민주당 국가전략연구소 연구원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문제는 뭐냐면은 유태열 사장과의 특수관계로서 법인의 재산과 이사의 업무 집행 상태를 감독하는 감사직에는 적합하지 않은 인사입니다. 송병근 상임이사는 노무현 문재인 법률사무소 주임을 거쳐서 문 대통령이 대표 변호사를 지낸 법무부 부산에서 사무장으로 십팔 년 근속한 대통령 최측근 인사입니다. 아니, 공정과 투명, 정의로운 나라 만드시겠다더니 이렇게 카지노 같은 걸 해서 돈 버는 데다가 그냥 측근 인사를 다 심어놓았습니다. 우리 장관님은 아무 뭐 제지도 못하셨겠죠. 문제는 이들은 모두 카지노 관광 분야에 전문성이 전혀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 신의 직장이라 불리는데 일억 원 넘는 연봉, 유태일 사장의 경우는 업무 추진비로만 지난해 이천팔백만 원, 삼천만 원을 별도 지출했습니다. 또 신임이사를 최근에 선임했는데 한희경 전 민주당 여성위원회 부위원장, 그리고 이 코드 인사들로도 논란이 빚고 있습니다. 이 비상임 이사들만 하더라도 월 이백만 원 직무수당과 월 일 회 사천만 원의 회의수당을 받아 매년 삼천만 원가량의 수당을 챙기고 있습니다. 우리 피피티에 보는 장면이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이 경영을 잘하나 잘할 수가 없죠. 그랜드 korea 레저는 유사장 취임 첫 해인 이천십팔 년도 공공기관 경영평가에서 낙제점 D 미흡평가를 받았습니다. 그 올해 상반기 매출은 천삼백삼십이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그 사십, 어, 전년 동기보다 전년 동기는 이천삼백억 가량 됐는데 사십일 퍼센트 추락했습니다. 영업이익도 오십이억 원으로 적자 전환했고요. 자, 이게 멀쩡한 관광 주요 산업을 이렇게 망치고 있습니다. 이런 낙하산 인사. 그리고 문체부는 경찰 출신인 조직 인력 관리가 중요한 기관 특성을 감안했다고 하시지만 경찰이 뭐 단속이나 가끔 하겠죠. 근데 이건 전문적 아닙니까? 경찰은 경찰 임무를 따로 해야 되는 것인데 유사장 취임 이후에 경찰관이 왔는데도 직원이 서른한 명이 징계를 받았고 올해 내부기관 관련해서 특별감사만 일곱 차례를 거듭할 정도로 아주 기강이 심각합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서면으로 좀 답변해 주십시오.
네.
예, 어떻게 앞으로 관리할 것일 건지 이게 장관 잘 하셔야 됩니다. 다음에 낙하산 문제, 이거 저 중요한 현안이니까 우리 언론이 참 어렵습니다. 저도 언론사 출신이고 하지만 포탈에 지배당하죠. 또 글로벌 경쟁에 당하죠. 콘텐츠는 전부 그냥 공짜로 팔려나가죠. 그래서 언론진흥재단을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한국언론진흥재단은 언론의 공익성을 제고하고 언론 산업의 자생력을 높이고 또 혁신성장을 통해서 언론과 함께 국민의 정보복지 향상을 꾀하겠다는 게 목적입니다. 근데 지난 구월 이십이일 날 한국언론진흥재단 이사장 취임식이 돌연 취소되었습니다. 언론재단에서 문체부로 최종 두 명의 명단을 올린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팔월 이십칠일 날 문체부로 명단이 보고됐습니다. 뭐 이사장 임명이 늦어진 이유가 뭐 짐작이 되는데 최종 두 사람 후보로 올라간 사람이 표완수 시사인 대표하고 정운현 전 이낙연 국무총리 비서실장입니다. 이 두 사람이 올라간 걸 두고서 자질과 공정성 논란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이 한 번도 제기한 적이 없습니다. 누가 제기했느냐? 바로 친여, 친여 언론계 인사들이 제기하고 있습니다. 표완수 대표의 경우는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에도 탈락했던 분인데 지금 언론단체 한국 피디연합회에서 이분의, 이분의 자격을 지극히 의심스럽다 보고 있습니다. 방통위에도 탈락한 사람이 그럼 언론진흥재단은 방통위보다 못한다니까 아무나 취임해도 되는 데냐 지금 이렇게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언론노련 회장, 어, 언노련 위원장을 하셨던 신학림 전 미디어오늘 대표는 페이스북에 공개적으로 이분이 최근 아파트 문제로 물의를 빚은 논란에 휩싸인 청와대 유력인사와 고등학교 동문이다. 그래서 언론계가 이렇게 주목하고 반대하는 사람을 굳이 임명하려는 것이냐라는 의구심을 공개적으로 제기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문제가 또 정운현 전 비서실장, 지금 뭐 민주당 이제 장관 후, 저 대통령 후보가 유력시되는 이분의 전 총리 비서실장이셨는데 이분하고 지금 청와대 비서실장 고등학교 후배하고 두 사람이 떡 붙어 있습니다. 이게 언론 진영에 맞는 이야기입니까? 이 장관님 답변하기 곤란하실 테니까 이거 한번 잘 생각해 주십시오. 그래서 언론계가 정말 언론 진영에 맞는 답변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또 하나 하겠습니다. 한국문화정보원, 이 문화정보원이 뭐 하는 데입니까? 그런데 여기에 지금 원장이 십 개월째 공석인데 전 원장이 어떻게 했느냐? 선거 출마하다가 나갔습니다. 선거 출마하면서 자기 지역 출마 지역구에 온통 엠오유 맺고 공개적으로 선거운동했습니다. 이런 사람을 문화진흥원장에 쓰면 문화진흥이 되겠습니까? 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제가 보충질의를 드리겠습니다만 장관님께서도 공개석상에서 그동안의 정 낙하산 인사의 관행 등등 때문에 말씀하시기 어려운 점이 있을 거로 생각합니다. 어, 만일 본 의원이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서면으로 해명해 주시고, 이 지적을 우리 야당 의원의 지적들을 장관께서 그리고 우리 공직자께서 철저하게 귀담아 들어줘서 앞으로 이런 낙하산 인사의 압력이라든가 이런 것에 대해서는 국정감사에서 앞으로 용납을 못합니다. 우리 정부의 신뢰가 떨어지고 우리 문화체육관광산업의 진흥과 이 또 정책 콘텐츠의 능력을 저하시켜서 결과적으로 국민을 배신하는 결과를 낳기 때문에 절대로 못 받아들입니다라고 당당하게 말해 주십시오. 예, 그리고 혹시 제, 제 그 풍문에 문제가 있다거나 사실관계가 다르면은 서면으로 답변해 주십시오.
네.
예.
네, 최형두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임오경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